안녕하세요, 여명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가 무려 3.3%가 오른 날인데 차트적으로 봤을 때 어떤 상태에서 오르게 되었는지 좀 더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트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이 되어 있다는 부분인데요. 121선, 61선, 21선, 그리고 5일선 이렇게 차례대로 정배열이 되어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강조했던 60일 이동평균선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었다는 부분입니다. 이 60일 이동평균선은 보통 수급선이라고 얘기하는데, 현재까지 이 종목을 누군가 꾸준히 매집을 하게 됐을 때 60일선이 보통 상승을 하기 때문에 수급선이라고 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 수급선 자체가 상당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보통 주가가 오를 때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오르게 되는데, 결국에는 상승 추세냐 하락 추세냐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강아지에도 많이 비유를 하고는 하는데, 어떤 특정한 목적지가 있을 때 강아지들은 지그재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가변적인 부분을 다 따라서 주식 매매를 하기에는 쉽지 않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흐름을 보고 매매를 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중장기적인 흐름을 대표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60일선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여기서 이 삼성전자의 그래프를 잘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릴 때 60일선을 깨지 않고 유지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흘렀다가 60일선 위에서 다시 주가 상승했고요. 두 번째도 60일선을 터치하지 않고 다시 상승했다가 최근에도 60일선을 터치하지 않고 이렇게 올라서 결국엔 오늘 큰 상승을 이루게 되었는데, 그러면 이런 삼성전자처럼 60일선이 계속 꾸준히 오르고 있는 그런 종목들을 사놓는다면은 언젠가 이렇게 큰 상승을 이루는 날이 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한번 손쉽게 찾아보고자 조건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움 영웅문이라는 HTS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 조건 검색을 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은 제가 강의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앞에 강의를 좀 참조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조건 검색을 켜놓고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60일선이 계속 상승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주가 이동평균 추세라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쪽에 들어가 보시면 일봉 기준으로 60일선이 상승 추세 유지 2회 이상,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 후 검색을 해보면 지금 총 682종목이 찾아졌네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이렇게 682종목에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뭘 넣어야 될까요? 아무래도 이런 20일 이동평균선이 60일 밑에 있다면은 본격적인 상승 추세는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혹시나 데드 크로스가 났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지 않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21선이 61선 위에 있는 종목들이 좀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 조건을 한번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이동 평균이라는 게 있죠. 여기에 보시면 자, 1일 1봉 기준 21선이 61선보다 위에 있다. 이 부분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추가해 놓고 검색을 해보면 682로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아까 전과 같은 이렇게 밑에 있는 상태의 종목들은 지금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의 경우를 대비한 그런 조건식을 삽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어떤 조건을 삽입하는 게 좋을까요? 20이동평균선이 위에 있지만 이렇게 떨어지는 상태는 제외하는 것이 좋겠죠. 왜냐하면 이쪽 시점을 보시면 60일은 이렇게 좀 오르고 있는데 20이동평균선이 지금 떨어지고 있을 때 주가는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죠. 이런 부분을 제외하는 조건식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주가 이동 평균 추세가 있었는데 여기에 다시 가서 20일 이동평균선도 상승 추세를 유지해라, 이 부분을 추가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추가해서 검색을 해보면 182개 종목 중에서 20일이 하락하는 그런 종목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계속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추세 자체가 지금 삼성전자랑 비슷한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682개의 종목이 지금 비슷한 상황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외됐던 부분이 지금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추가할 부분은 주가 자체도 60일 위에서 지금 이렇게 그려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 60일 위에 있어야 된다. 이 조건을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이랑 이동평균을 비교하는데 60일보다는 종가가 지금 커야 된다. 이 부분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추가해서 검색을 해보면 모든 주가가 지금 60일 위에 있는 상태다 라고 볼 수 있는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그런지. 삼성화재를 한번 볼까요? 삼성화재를 보시면 이 60일선이 빨간 선인데 60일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20일이 60일 위에 있고 그 주가도 지금 60일 위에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잘 찾아진 것을 알 수 있는데, 오늘 마이너스를 기록한 그런 회사들도 어떻게 찾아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화전자, 네, 삼화전자를 보니까 지금 60일이 상승을 하고 있고 20일도 60일선 위에 있고 오늘 종가가 지금 하락으로 끝났습니다. 제가 입력한 조건들이 다 만족해서 찾아진 것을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지금 찾아진 상태가 상승을 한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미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상승하기 전 상태에, 그러니까 어제 시점에서 이 종목을 샀다면은 좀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텐데요. 어제 시점의 상태가 어떤 상태일까요? 바로 이 주가가 이 이동평균선과 좀 맞닿아 있는, 가까이 있는 상태였죠. 그래서 삼성전자의 상태를 확인해 보면은 얼마나 가까워져 있는지는 이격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격도를 한번 추가해 보면은 20일과의 이격도가 한 101 정도 나와 있고요. 60일과의 이격도는 104 정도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수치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멘텀 지표에 가보시면은 이격도가 있는데 여기를 한번 클릭해서 보시면 기준값 범위가 있죠. 여기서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0일 기준으로 아까 전에 105 정도였으니까 100에서 105 정도 삽입을 하고요. 20일 기준에서도 101 정도였죠. 그래서 102 정도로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보면 146개의 종목으로 좁혀졌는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센. 자, 넥센이란 종목을 보시면 60일 이동평균선 이렇게 서서히 오르고 있고 20일 평균선 위에서 종가가 이렇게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보면은 삼성전자처럼 곧 상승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삼성전자가 오르기 전 모습과 좀 상당히 유사한 상황이니까 갑자기 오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조건식을 지금 좀 잘 만들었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종목을 보니까 회사가 아닌 종목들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들을 좀 빼고 싶은데, 그 전에 차트적으로 이런 조건들을 만족한다고 해서 무턱대고 사기보다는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오고 영업이익이 확보된 회사를 사야지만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최소한의 조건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조건들을 입력해 주면은 또 이런 회사가 아닌 종목들도 걸러지게 되니까 한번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 분석에 가셔서 안정성에서 지금 최소한 이자 보상 배율을 4배 이상으로 이렇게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검색을 해보면 10개 종목으로 지금 좁혀졌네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 회사가 아닌 종목들은 바로 이렇게 걸러지게 됐죠. 그리고 이제 최소한의 영업이익이 100억 이상 되는 종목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면 6개 종목으로 이렇게 좁혀졌네요. 영원무역을 한번 볼까요? 어떤 상태인지. 한번 이렇게 치솟았다가 지금 약간 주춤을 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는 60일선이 떨어지다가 최근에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흐름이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파세코라는 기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0월 달에 최저점을 찍고 지금 반등을 했다가 지금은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도 아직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은 갖췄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회사들을 미리 이제 사놓는다면은 한두 달 안에 어떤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뭐 주식이라는 게 알 수는 없지만 어떤 확률적으로 접근했을 때 만약에 이 제가 고른 이 6개 회사를 샀을 때 이 중에 4개 정도만 오른다고 해도 성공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조건으로도 한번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뭐 좀 더 안정적인 회사를 찾고 싶다면은 성장성 부분에서 매출액이 최소 1% 이상 이런 부분도 삽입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추가를 해서 검색을 해보면 자, 4개의 종목으로 이렇게 좁혀졌는데, 이런 식으로 종목들을 한번 찾아보는 것이죠. 이렇게 찾은 다음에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실제 기관이나 외국인이 어느 정도 매수를 하고 있는지도 직접 확인해 보고 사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영원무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외국인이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고 기관은 최근에 매수를 했다, 이런 정보를 확인하고 이제 실제 매수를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하면 되고요. 아직까지는 본격적으로 매수세가 크진 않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렸다가 어떤 장대 양봉의 신호가 뜨면 사겠다 라는 식으로 전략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기다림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뭔가 4% 이상 상승을 했을 때 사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삼성전자가 오르기 전 상태였던 이때의 차트를 좀 참고해서 조건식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60일 이동평균선이나 이격도 같은 부분들을 적절히 조합해서 조건식을 만들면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미리 매집을 해 놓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